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쾌적하면서도 유니크한 공간으로 완성된 42평 아파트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간 전체가 화이트로 깔끔하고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준 현관에 행잉형 신발장으로 자주 신는 신발을 정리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면 보이는 거실에는 우물천장 시공으로 층고를 더 높여주었고 매입 조명으로 밝기를 주었으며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의 실링팬을 설치하여 주어 집안의 공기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또한 거실의 한쪽 코너벽을 활용해 TV를 놓아주었으며 넓은 창에는 쉬폰 커튼을 설치하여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소파가 놓여진 맞은편에는 주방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는데 벽면을 일부만 세워주어 주방 공간이 오픈 형태가 되면서 개방감이 느껴지면서 공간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바닥 타일 컬러를 거실과 다르게 주어 공간을 구분하여 주었습니다. 또한 아일랜드형 일자형 주방으로 미니멀한 느낌을 주었고 그 앞에 식탁을 설치하여 다이닝룸으로 구성하여 주었습니다. 화장실은 톤 다운된 스톤 타일로 시공하여 주어 고급스러움을 주었고 간접 조명과 펜던트 조명으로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주었으며 매립선반이나 벽선반을 활용해 수납 공간을 늘려주었습니다. 오늘은 미니멀하면서도 개방감이 있는 42평 아파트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